채뚱이 하동 여행 스타트. 서울에서 하동으로 바로 가는 기차가 없어서 용산에서 구례구로 가는 KTX를 탔다. 그런데 웬걸? 이야기하다가 구례구역 지나치고 결국 울면서 순천에서 내렸다. 순천에서 다시 구례구로 가는 무궁화 열차를 끊어서 계획에도 없던 무궁화호 열차를 탐험하게 되었다. 놀란 마음을 가다듬고 바깥 풍경을 바라보다 보면 어느새 다시 구례구역에 도착한다. 서울에서 구례까지 운전할 자신이 없어서 구례버스 터미널 근처에서 렌트를 했다. 버스 터미널 근처의 풍경이다. 왠지 구수한 시골 느낌이 났다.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어서 추천받은 부부식당을 가려고 했다. 하지만 사람이 너무 많아 패스하고 햄버거 러버 둘이서 구례 롯데리아로 왔다. 그래도 나름 신상축에 끼는 폴더버거와 치즈가 듬뿍 들어간 어떤 버거를 시켰다. 신상 폴더버거 근접샷이다. 뭔가 햄버거보다는 햄버거 빵에 둘러싸인 타코 느낌이 났다. 롯데리아에서 느끼는 남미의 맛이었다. 지친 몸을 이끌고 드디어 숙소로 갔다. 세상 푸릇푸릇한 숙소 풍경을 보면 가슴이 편안해진다. 얼른 집안을 구경하고 싶으니까 빨리 감기로 총총총. 우리의 숙소는 가온이네라고 적힌 독채이다. 따라라딴딴 딴따라라라. 구십 년대생이라면 문 열 때 꼭 이 노래를 불러야 한다. 직업병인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개방형 가스 온수기. 이제는 신규 제작이나 설치가 불가능한 온수기다. 숙소의 양문형 냉장고라니. 일박 이일 머무는 게 너무 아쉬웠다. 숙소 곳곳에 행잉 플랜트 같은 주인 언니의 센스를 볼 수 있는 요소들이 많았고, 욕실용품도 죄다 좋은 걸로 구비되어 있었다. 우리가 잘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았다. 딱 정갈하게 필요한 것들만 정리되어 있었고, 그리고 전통 창문살도 너무 예뻤다. 그리고 대망의 우리 숙소의 하이라이트, 거실뷰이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가 너무 예쁘게 이루어진 뷰였다. 신발장 위에 구비된 것도 주인 언니의 센스가 철철 흘렀다. 집 구경은 이만하고 좀 쉬다가 바로 우리의 하동 여행의 목적인 삼성궁으로 향했다.
최신 유행 싹쓸이 노래를 들으면서 운전을 해봤다. 비 올까봐 걱정했는데 바깥 풍경도 너무 좋았다. 구례에서 렌트하는 건 쉽지가 않다. 네이버 지도로 검색하면 네 군데 정도 나오는데 그중 연락처가 연결된 곳은 두 군데이고 그중에 한 군데는 연락처마저 옛날 번호다. 어찌어찌 전화로 예약하고 예약금을 입금하려는데 자꾸 사장님이 계좌번호를 안 주셨다. 네 번이나 전화했는데 계좌번호를 안 주셨다. 이 정도면 우리를 외웠겠지 싶어서 렌트카 사무실로 찾아갔는데 우리 차는 없었다. 사장님도 아차하셨는지 다른 렌트카에 전화해서 우리가 원했던 차보다 더 큰 차로 렌트해 주셨다. 그냥 채봉이랑 똑같은 케이 쓰리를 예약했는데 인수받은 것은 케이 파이브였다. 어쨌든 쌉소리를 하다 보면 삼성궁에 도착한다. 삼성궁의 입장료는 칠천 원이었다.
내가 사진도 찍어주고.
돈이 아깝지 않을 만큼 입구부터 폭포가 우리를 맞아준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큰 곳일 줄 알았으면 좀 더 편한 신발을 신을 걸 후회했다. 조금 걷다 보면 나무꾼이 선녀옷을 훔쳐서 달아난 장소 같은 느낌이 나는 연못에 다다른다. 정말 훼손 일도 안 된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한 것 같다. 물 색깔을 감상하면서 돌길을 걸었다. 건달길이 나왔다. 그리고 짧은 동굴이 나왔다. 왠지 전생 체험을 하러 들어가는 느낌이었다. 동굴을 지나면 또 탁 트인 돌로 쌓인 공간이 나온다. 아까 진흙을 밟고 발이 더러워져서 흐르는 샘물에 발을 씻어본다. 여기저기 한국적이면서 토템적인 요소들이 숨어있다. 이것저것 보면서 이건 뭘까 추측하는 게 꽤 재미가 있다. 이십 대 초반에는 반짝이고 화려한 게 좋았는데 나이를 먹을수록 이런 자연 경치가 좋다. 사실 예쁘다, 한국적이다, 토속적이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저 작품 하나하나의 의미를 몰라서 도슨트 같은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느꼈다. 되게 특이한 얼굴 모양이 돌도 여기저기 있었고 한국식 가랜다가 여기저기 나풀거렸다. 교과서에서 주입식으로 외워 아직도 기억나는 빗살무늬 토기와 민무늬 토기를 닮은 토기들이 즐비해 있다. 제사를 지낸 것으로 추정되는 공간도 있었다. 오솔길을 따라서 또 걷다 보면 넓은 공터 같은 게 나온다.
가는 길 곳곳에 사람이며 동물 같은 무늬가 있는 돌이 많았다. 개구리 얼굴 모양, 용 얼굴 모양 돌을 감상하고 돌길을 지나쳤다. 그리고 나서 찾은 광활하고 아름다운 풍경. 드디어 삼성궁 가는 길 표지판을 찾았다. 가는 길에 보인 엘피지 용기. 그리고 배달의 민족이라는 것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던 배달길. 걷다 보니 부잣집으로 추정되는 기와집이 보였다. 그리고 그 안에 있던 단군 할아버지의 초상화. 정말 교과서에서나 보던 것을 볼 수 있어서 감회가 새로웠다. 그렇게 우리는 삼성궁을 빠져나왔다. 이후 간 곳은 쌍계명차였다. 전시되어 있는 도기가 너무나 이뻤다. 티코스터도 너무 예뻤고 다 사서 우리 집에 놓고 싶었지만 집이 좁아서 참았다. 그리고 왜 눈으로만 보라고 적혀있는지 가격 보고 알아차렸던 도기 세트들. 그리고 수제 양갱도 있었는데 적당히 달고 존맛탱이었다. 그리고 가게 반대편으로 가보니 공유 오빠가 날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철분에 좋다는 깻잎차를 샀다. 그리고 나서 숙소로 돌아와서 떡볶이와 채끝살을 구워 먹었다. 배불러서 조금 쉬고 있으니 주인장께서 차를 내준다고 하셔서 낼름 얻어먹으러 다녀왔다. 정말 정석으로 차를 내려주셨고 차 맛도 너무 좋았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셋이서 삼 리터의 차를 마셔댔다.
그러는 중에 단호박, 요플레, 그리고 머랭도 디저트로 주셨는데 밥배랑 디저트배는 따로 있으므로 거의 디저트도 순삭시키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했다.